요약의 핵심 범주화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범주화라는 건 뭐냐면 항목을 묶는 것을 말해요. 그러니까 여자, 남자라는 단어가 있으면 그것의 상위어는 사람이 있겠죠. 그죠? 또 사람, 뭐 어, 코끼리, 그, 그 상위에는 또 동물이 있겠죠. 그래서 상위어로 어, 묶어가는 것을 어, 범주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개, 고양이, 이구아나, 햄스터를 키운다. 이런 얘기가 있으면 이거를 범주화하면 우리는 반려동물들을 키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아버지는 창문을 닫고 있고 어머니는 거실에서 청소기를 밀고 있다. 아이는 자기 방을 쓸고 있다. 이걸 범주화하면 우리 가족들은 모두 청소를 하고 있다. 이렇게 어, 상위어로 대체하는 것을 항목 묶기 혹은 범주화라고 하는데, 여러분이 요약을 할 때는 이 범주화를 활용하시면 여러분이 하시고자 하는 이야기가 또렷하게 전달이 잘 됩니다. 자, 이제 제가 여기서 어, 이렇게 보고를 하는 요 어, 직원이라고 좀 봐주시고요. 여러분들께서는 심사를 하거나 보고를 받는 요 뒤에 이렇게 뒷모습이 보이는 이, 이 앉아 계신 분들이라고 생각하시고 제가 하는 보고를 한번 들어봐 주십시오. 어, 잘 들어오는지 한번 보세요. 이천이십삼 년 식품 사업 현황 및 트렌드 분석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은 편의점 간편식이 새로운 흐름으로 부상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유기농 친환경 식품 시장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인증식품을 선호하고 그렇게 하는 등 재료의 신뢰성에 대한 관심이 고조되고 있고, 네 번째는 프리미엄급 수입식품이 아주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저염, 저당, 저칼로리 등 자연식 트렌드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케이푸드 열풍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온라인과 모바일을 통한 식품 구매가 급증하고 있고, 여덟 번째는 가정과 야외에서 간단히 요리가 가능한 즉석식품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아홉째는 할랄 시장 개척에 대해서 개척 또는 대중국 분유 수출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그 보고를 하면 여러분은 제가 삼 번, 사 번 들어가면서부터 이제 다른 생각을 하게 되죠. 이렇게 쭉 이렇게 그 날, 어, 뭐라, 나래비를 세운다 그럴까요? 나열을 해서 보고를 하면 사람들은 너무 지루해합니다. 왜 그러냐? 인간의 단기 기억 용량은 어, 보통 이제 칠 더하기 플러스 마이너스 이라고 하는데요. 그것이 이제 인간이 단기 기억을 할 수 있는데, 그것을 기억하게 하려면 보통 세 단어, 그러니까 세, 세 단위 혹은 네 단위 정도로 숫자를 나누어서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clears throat> 공일공 뭐, 뭐, 이, 이삼사오에 육칠팔구 뭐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그러면 요 가운데 이 그 표시를 어, 이, 이거 넣는 거는 우리가 기억을 좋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넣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보고를 할 때도 어, 두 개 아니면 세 개 정도로 나누면 좋겠죠. 어, 그래서 그 범주화는 한번 보십시오. 자, 편의점 간편식이 새로운 흐름으로 부상하고 있다. 아, 이거는 편리성이구나. 또 유기농이 이거 뭐냐? 이건 건강에 대해 생각하는 거다. 그 다음에 인증식품 이건 뭘까? 이것도 건강에 대한 것이고, 그 다음에 프리미엄급 수입 이거는 세계화하고 관련이 있겠구나. 또 저염, 저실, 저당, 저칼로리 이건 건강에 관련된 것이고, K푸드 열풍이 가속화가 되고 있다. 이건 세계화겠죠. 그 다음에 온라인과 모바일 이거는 편리성. 그 다음에 가정과 야외에서 어, 어, 이런 것도 편리성. 그 다음에 뭐 대중국 분유 수출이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하면 트렌드를 몇, 그, 그 트렌드를 몇 가지로 한번 이렇게 묶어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편리성이다. 그다음에 건강이나 웰빙이다. 세계화다. 이렇게 이제 예, 묶어볼 수 있겠죠. 그러면 편리성은 이렇게 편리성대로, 건강은 건강대로, 세계화는 세계화대로 이렇게 묶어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시 제가 보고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다시 저는 여기에 보고 드리는 직원이고요. 여러분들은 여기에서 보고를 받으시는 뒷모습이 보이는 분들이라고 생각하시고 들어봐 주십시오. 이천이십삼 년 식품 사업 현황 및 그 트렌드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의 식품 사업 현황 및 트렌드는 크게 세 가지로 어, 분석을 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간편성이고, 두 번째는 건강식을 추구하고 있는 것, 세 번째는 어, 글로벌화를 추구하고 있는 이 특징을 볼 수 있습니다. 간편성에는 편의점 간편식이 새로운 흐름으로 부상하고 있고, 그 다음에 온라인이나 모바일을 통해서 식품 구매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정과 야외에서 간단히 요리 가능한 즉석식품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건강식을 찾는데 유기농 제품을 찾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인증식품, 여기에 대해서 아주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칼로리 등의 자연식 트렌드가 열풍을 불고 있습니다. 그리고 글로벌화도 빼놓을 수 없는 트렌드인데 프리미엄급 수입이, 수입 식품이 인기를 얻고 있고 K푸드 열풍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할랄 시장 개척 및 중국 분유가 수출, 그러니까 대중국의 분유 수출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이 이제 어, 바, 어, 보고를 한다면 처음에 막 정신없이 나열했던 것보다는 이렇게 어, 같은 것끼리, 같은 모양의 것들이 또 공통점의 속성이 같은 것끼리를 묶어서 보고를 하면 보고를 받는 사람도 훨씬 편하게 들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 요약 능력을 키우는 아주 큰 힘은 범주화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범주화의 아주 기초가 되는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번에 범주화 이야기를 한번 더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